안녕하세요. 현대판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티비입니다. 저는 오늘 어, 이 산길을 따라서 골짜기로 산야초 탐방을 가는 중입니다. 자, 지금 제 가는 이렇게 길에 보니까 어, 산골짜기 논, 논에는 이제 보니까 쓰레기를 해가지고 곧 모를 심을 준비하고 있고요. 또 어, 이 길 옆에는 보니까 잎이 아주 푸르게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 길을 따라 올라가면서 어, 좋은 산야초 있으면은 자, 상세하게 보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편 쪽 어, 산절개지 쪽에는 보니까 아주 귀한 산야초들이 많이 있습니다. 쑥도 많이 있고요. 자, 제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어, 물론 여기 있는 식물 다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. 한 가지씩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잠깐만요. 지금 제 앞에는 아주 이쁜 노란 꽃을 피운 아주 귀한 산야초 있어서 제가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 식물은 자, 고들빼기입니다. 이 고들빼기인지 어, 아닌지의 구별은 이 잎을 보면 알죠. 이 고들빼기는 주로 줄기를 이렇게 감싸는 모습으로 잎이 나 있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어, 줄기가 올라가는데 잎이 주로 이렇게 어, 가지가 갈라지면서 잎이 나가지고 잎이 줄기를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려 어, 나 있는 이런 모습이죠. 보통 사월에서 한 오월, 유월까지 이 사이에 지금 보다시피 노란 모습으로 피고요. 어, 잘라보면은 흰 진이 나옵니다. 자, 제가 어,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고들빼기 줄기를 잘라 실제로 하얀 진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직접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야, 고들빼기야, 어, 어쩔 수 없이 미안하다. 자, 제가 전지가위로 이 고들빼기를 줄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자, 잘랐습니다. 아, 보이시나요? 카메라 좀 가까이 갈게요. 자, 제가 어, 고들빼기 자른 줄기에서 워낙 줄기는 작아서 지금 안 보여서 손에 좀 묻혔습니다. 자, 제 손에 묻혀놓은 하얀 진 보이시나요? 어, 이 진을 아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맛을 보여줄 수 없잖아요. 그죠? 입에 대보면은 맛은 엄청 씁니다. 그러나 그 쓴 것만큼 약효는 아주 대단하죠.
자, 지금 이쪽에도 보니까 절개 쪽에 어, 약간 위쪽입니다. 위쪽에 노란 꽃을 피운 어, 고들빼기가 제법 많이 있습니다. 자, 자, 잠깐만요. 밑에 있는 요 고들빼기를 제가 어, 제 손이 닿기 좋네, 그죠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고들빼기. 어, 줄기는 약간 붉은 빛이 돌고요. 어, 줄기에 난 잎은 줄기를 감싸고 있는 형상이고, 자, 그리고 저 뿌리 좀 볼게요. 자, 지금 뿌리 쪽에 있는 어, 잎은 약간 넓은 잎은 예전에 겨울을 날 때 이 잎이 요 상태에서 났죠. 요 상태에서 이렇게 자라 가지고 봄 되면서 위쪽에 있는 이 줄기가 올라온 겁니다. 어, 그러면서 밑에 있는 즉 로제트 잎은 서서히 이제 말라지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이 고들빼기는 이 년생 초본이죠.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해넘이 풀입니다. 지난해 늦 가을에 나와 가지고 어, 납작한 상태로 겨울을 지나고 이런 봄 되면은 이렇게 꽃대가 쭉 올라와서 어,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나면은 이 식물은 생명 다 합니다. 어, 그렇게 자라는 해를 넘겨가면서 사는 식물을 어, 우리들은 해넘이 풀이다 라고 하죠. 어떤 분들은 그냥 이 식물을 그냥 이년생 초본이다 라고 하는 분도 계십니다. 자, 그런데 이 고들빼기 사실 아주 귀한 항암약재는 사실 아마 만비 많이 다 알고 계시죠. 자, 이 고들빼기는 항염, 항균, 소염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아주 귀한 항암약재로 사용합니다. 한마디로 몸속에 구석구석 숨어있는 암세포를 아주 찾아서, 즉 찾아 들어가서 완전히 사멸시키는 아주 그러한 효능이 있고요. 또한 청혈작용, 피를 맑게 해서 즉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죠. 즉 그리고 피떡, 어, 혈액에 어, 끈적끈적하게, 즉 혈관에 쌓여있는 혈전을 녹여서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하고요. 또한 손발이 저리고 평소에 찬 사람도 있죠. 겨울 되면은 이렇게 음, 외출하기가 좀 꺼려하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이 고들빼기를 많이 채취해서 효소를 담아 드셔도 좋고, 아니면 잘게 잘라 말려 두었다가 그냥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. 맛은 매우 쓰죠. 물론 옛날에 어, 어른들이 그랬나요? 어, 쓴 것이 약이다 라고 했습니다. 어, 그러다 보니 이 고들빼기 사실 건위작용, 위장질환을 아주 튼튼하게 해주는 귀한 약재로 쓰는 것이 고들빼기입니다.
그리고 음, 관절염, 관절통, 류마티스 관절염에도 참 잘 듣는 것이 이 고들빼기고요. 맛이 쓰다 보니 이것만 달여 먹으면은 먹기 어렵죠. 음, 그래서 달일 때 감초나 대추, 그 외에 뭐 당귀나 황기가 좀 있으면은 함께 넣고 달이십시오. 음, 만약에 이 고들빼기 건재입니다. 건재, 건재를 약재를 사용하실 때는 물 일 리터에 자, 말려둔 약재 약 십 그램, 그리고 대추, 감초를 조금씩 첨가해서 어, 달여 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은 이 약재 약 오 그램입니다. 어, 말리둔 건재 약 오 그램과 대추, 감초, 당귀, 황기 각각 오 그램씩, 어, 그렇게 하면은 아마 약 그 한 이십 그램 이내 정도 되죠. 이것을 물 일 리터에 넣고 은은하게 달여 꾸준하게 드시면 관절 아픈 사람도 참 좋죠. 그리고 평소에 어, 고질적인 피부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 계시나요? 그런 분 계시면은 이 고들빼기 어, 줄기하고 잎 전체를 그냥 채취해서 지금처럼 꽃이 필 때 가장 좋습니다. 채취해서 그냥 잘게 썰어 어, 믹, 물을 조금 붓고 믹서기에 갈거나 아니면은 그냥 절구통에 쿡쿡 찧어 즙을 내서 그 즙을 어, 염증성 질환이 있는 즉 환부에 바르고 달여 물을 함께 드셔도 좋습니다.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이나 또는 대상포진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이 고들빼기 꼭 활용해 보십시오. 그리고 사실 어, 중년 남성들 음, 성기능이 이제 부실할 때가 되었죠. 그럴 때 이 고들빼기 즉 뿌리까지 채취해서 달여서 평소에 꾸준하게 드시고요. 첫째, 피를 맑게 하고 콩팥 기능, 즉 신장의 기능을 아주 왕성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고들빼기죠. 음, 오늘 잠깐만 저 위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저 위쪽에 보니까 어찌 새 흙을 덮어놨죠. 음, 사실 이 여기 이곳에 흙이 실려 내려오면서 이 고들빼기가, 고들빼기가 어, 뿌리가 다 드러나서 거의 고사 직전에 있는 것을 제가 어, 이쪽에 있는 흙을 좀 손으로 파서 이곳에 어, 따독거려 덮어 놓았습니다. 어, 고들빼기야, 너 잘 자라라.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하여 고들빼기를 한 포기 제가 뽑았습니다. 자, 지금 뿌리 한번 보십시오. 어, 이 부분의 뿌리는 지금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그러나 어, 초봄이나 늦가을에 오면은, 즉 위에 있는 꽃대가 올라오기 전에는 이 뿌리가 굉장히 큽니다. 상당 통통하고 컸는데 지금 현재는 가늘죠. 어, 꽃대가 올라오면서 영양소가 위로 다 올라갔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자, 뿌리 한번 보시죠. 어, 이 뿌리가 초봄에 오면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그때는 지상부가 없기 때문에 요 뿌리를 채취해서 집에서 어, 말려서 약재로 쓰거나 또는 약술을 담아, 담기도 많이 하죠. 그러나 지금은 어, 이 꽃대가 올라오면서 그때 어, 바닥에 납작에 놨던 잎은 이렇게 말라지고 이제 뿌리도 아주 가늘어졌습니다. 결국은 이 영양소가 위쪽으로 다 올라와 버린 거죠. 자, 고들빼기 채취해서 활용하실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어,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시기가 좋습니다. 어, 물론 이럴 때 뿌리까지 함께 채취해서 잘게 썰어 사용하시고요. 썸바귀와 함께 사용해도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썸바귀도 그러고 이 고들빼기 그러고 매우 쓰다 그랬죠. 어, 위염, 위궤양, 그 다음에 역류성 식도염, 어, 신경성 위염, 이러한 위장질환에도 아주 잘 듣는 것이 이 고들빼기입니다. 자, 이 고들빼기는 맛은 매우 쓰고 성질은 따뜻한 성질이고 독은 없습니다. 어, 따뜻한 성질이란 것은 즉 태음인이나 소음인, 즉 음인들에게는 약효가 사실 더 좋을 수 있고요. 양인들은 어, 뜨거운 몸에다가 결국은 뜨거운 약재까지 더하면은 아마 불이 나서 타버리겠죠. 그죠? 어, 그럴 때는 오히려 찬성질의, 찬성질의 약재를 함께 섞어 사용하시는 게 양인들에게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됩니다. 음, 물론 모든 질환은 천차만별이죠. 사람마다 다르고, 즉 질병의 발병 시기에 따라서 전부 다릅니다. 그러니 모든 사람이 똑같은 효능을 볼 수는 없습니다. 그죠? 어, 제가 효과를 더 많이 볼 수도 있고, 또한 다른 분이 효과를 더 많이 볼 수도 있고, 어, 모든 약재는 전부 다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거 꼭 참조해 두셨다가 잘 활용하시어 모두 건강하십시오.